이천이십사 년 강원도 속초에서 거래가 제일 많이 된 아파트가 어딘지 알아?
아파트가 많은데.
단순하게 거래가 된 숫자만 따지면 성호아파트라고 구십삼 건이야.
음. 음.
속초에서는 일 등이야.
음, 음, 음.
거래량으로만 따지면. 그래서 오늘은 속초에서 거래가 잘 된 아파트들을 알아볼 거야.
아, 그, 아,
작년 한 해 동안 여기서 우리가 짚어볼 게 있어.
음,
거래량이 아니라 아파트 규모 대비 거래가 잘 되는 비율, 세대수 대비 거래가 얼마큼 많이 됐는지에 대한 회전율을 알아볼 거야.
음, 음,
오늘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께 감사의 마음으로 영상 마지막에 속초뿐 아니라 고성, 양양, 강릉, 강원도 전체 아파트의 거래 회전율 파일 다운로드 받는 법을 알려드려.
음, 음. 어, 그런 걸 받을 수가 있어? 음,
내 바람은 구독, 좋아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작해볼까?
음,
속초 아파트 거래 회전율 일 위가 어디냐? 두둥! <laughs> 일 등은 조양동 서희 스타일스 더베 이 차 아파트야.
그동. 아, 거래량하고 회전율은 다른 거니.
어, 단순하게 거래가 제일 많이 된 곳은 성호아파트잖아.
음, 음, 음,
성호아파트는 또 세대수가 많아. 회전율을 따지면 서희 스타일스 더베 이 차 아파트가 속초에서 일 등인 거야.
음, 음. 어, 어, 음,
작년에 전국의 세대수 대비 거래 회전율이 전국 평균이 몇 프로인 줄 알아?
음, 음. 몇 프로일까?
삼 점 영사 퍼센트.
<gasps> 음,
서울은 확실히 매매가 잘 안 됐어. 일 점 칠육 퍼센트야.
어, <gasps> 어, 씨, 많이 차이 나는구나.
어, 강원도는 사 점 영육 퍼센트거든.
음, 음, 음.
속초는 전체 세대수 대비 거래가 된 평균이 사 점 이팔 퍼센트야.
활발한 편에 속하는 거네.
활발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전국이나 서울에 비하면 어느 정도는 거래가 됐다는 거지.
음, 음. 그에 비하면, 어, 어,
어. 속초에 세대수가 제일 많은 아파트가 영상 초반에 얘기했던 것처럼 조양동의 성호 아파트가 천칠백이십팔 세대야.
음, 음. 여기가 제일 많은 거구나.
매매가 많이 되기는 했지만 세대수 대비로 하면 평균율이 떨어지는 거지.
음, 음. 아,
이 위는 부영 삼 단지 아파트 천삼백이십 세대, 어, 삼 위는 부영 오 단지 아파트 천삼십 세대.
아, 여기는 잘 알지. 그치? 응.
이 세 아파트가 천 세대가 넘어.
음, 음. 아, 그렇네.
속초에도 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가 있는 거야.
그치, 그치. 응,
사 위는 자이 아파트 팔백칠십사 세대, 오 위는 케이씨씨 스위첸 팔백사십칠 세대.
응, 응. 음, 음,
속초에 단순하게 거래량으로만 이제 순위를 매기면 일 위가 성호아파트 구십삼 건이고 이 위가 부영 삼 단지 육십팔 건, 삼 위는 자이아파트 사십육 건, 그리고 사 위는 부영 오 단지 사십사 건, 오 위는 교동 동부아파트 사십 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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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는 아파트 거래가 많이 됐다는 거를 볼 게 아니라 세대수 대비 평균 회전율이 얼마냐를 봐야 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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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 나중에 아파트를 매매했을 때도 잘 팔릴지 안 팔지를 비교를 해볼 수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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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볼 수가 있네. 어, 어, 어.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통계적으로 세대수 대비 어느 아파트가 거래 회전율이 높으면 내가 나중에 아파트를 내놨을 때 어느 정도는 거래가 된다는 거지.
참고는 할 수 있겠네. 음, 어, 일단 거래는 되는 거구나.
통상적으로는 거래 회전율이 높을수록 주택시장이 활발하다는 걸 의미한다.
음, 음. 또 새롭네.
어. 속초에 거래 회전율을 찾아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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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백 세대 이상으로만 찾아봤어. 일 등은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속초 스타일스 더베 이 차 아파트 아, 팔 점 육 퍼센트.
여- 어, 일 년도에 지어진 거라서 뭐 신축에 포함되는 편이지.
최근에 지어진 아파트잖아.
음, 음, 음,
그리고 주상복합이야. 삼십일 평, 삼십사 평, 사십구 평이 있고 평균 매매 시세는 평당 천구십사만 원.
음, 음, 음.
속초해변에서 가깝잖아.
나름 장점인 거지?
음. 이 위는 조양동의 대명타워 사 차 아파트야. 팔 점 오 퍼센트. 백십팔 세대 대비 열 건이 거래가 된 거야.
음, 음. 아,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에 입주한 이십구 년차 아파트고 여기는 한 동짜리 아파트야.
그치, 어, 어. 어, 그치, 어, 어.
구축 아파트지. 길 건너가면 케이티엑스 속초 예정지야.
음. 아, 맞아. 어, 그렇구나.
어, 어. 걸어서 기차를 탈 수 있어.
음,
삼 위는 조양동 대광 로제비앙 아파트야. 팔 점 삼 퍼센트 삼십 건, 삼백육십이 세대 대비 삼십 건이 거래가 됐어.
어, 어.
이천구 년 십이월 달에 입주한 십육 년차 아파트고 여섯 동이 있어.
어, 응, 응. 여기가 앞에 청계산이 있고,
그래서 올라가면 속초 시내랑 바다를 볼 수 있잖아. 로제비앙 아파트는 삼십삼 평, 삼십사 평이 있고 평당 매매 시세는 팔백오십이만 원.
응. 어.
사 위는 조양동의 진덕 설악맨션.
우리 전에 가본 데지, 그치?
갔던 데잖아.
어, 어, 응.
전체 백오 세대인데 팔 건이 거래가 돼서 칠 점 육 퍼센트야.
음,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달에 입주한 삼십오 년차 아파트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동짜리 아파트.
응, 응. 속초 해변까지 걸어서 팔 분 정도, 응, 좀 자주고.
금방 가잖아. 열아홉 평, 이십오 평이 있고 평당 매매 시세는 오백만 원 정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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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위는 교동 성미 모닝 아파트.
아, 여기가 주변이 편할 거야. 다 평지에다가 교육문화센터 있고, 뭐 보건소 가깝고, 시니어, 맞아, 맞아.
어, 어, 어. 그치. 체육시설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어, 시니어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아파트 단지잖아.
어, 어, 맞아. 그렇겠다. 응,
이백일 세대인데 열세 건이 거래돼서 육 점 이 퍼센트야.
음,
이천오 년 칠월 달에 입주를 했고 이십 년째 아파트. 단지가 세 동이고 삼십 평이 있어.
응, 응, 응.
평당 매매 시세는 칠백팔십칠만 원.
응,
여기서 작은 단지는 또 거래가 이렇게 됐는데 많이 또 관심을 가지시는 세대수가 오백 세대 이상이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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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백 세대 이상도 찾아봤어. 속초에 오백 세대 이상의 그 일 등 거래가 된 곳이 어딘지 알아?
응.
내가 오 등부터 알려줄게.
아,
오 등은 교동 난강 하우스토리 아파트야.
아, 나도 여기 고민했던 곳이었어.
우리가 처음에 살려고 했었잖아.
그치. 어,
여기도 괜찮지 않을까 싶었고 하니까 음, 음.
학교가 가까운 게 장점이었어.
여기는 육백육십일 세대인데 삼십이 건이 거래가 돼서 사 점 팔 퍼센트야.
응, 응. 음, 음, 음,
이천십일 년 이월에 입주해서 십사 년차 아파트지. 음.
음, 음,
아파트 단지는 일곱 개 동 아파트고 십육 평, 이십사 평, 삼십이 평, 사십이 평이 있어.
음,
평균 매매 시세는 팔백팔십만 원.
음, 음, 음. 음, 초중고가 다 있고, 주변 학원가가 나름 몰려있는 곳이기는 해.
어, 어. 현지인들이 선호하는 아파트 단지이기도 하고.
응, 응, 맞아, 맞아.
사 등 조양동 부영 삼 단지 아파트 이런 것 중에 하나야.
응. 우리 갔던 곳이. 도 만족도가 좋아. 맞아.
천삼백이십 세대인데 육십팔 건이 거래가 돼서 오 점 이 퍼센트야.
음, 음. 맞아. 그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고 있는 단지긴 하지.
어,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에 입주해서 이십구 년 차가 됐고 열세 개 동이 있어.
응, 응, 음,
이십사 평부터 삼십일 평, 사십칠 평, 오십팔 평까지 있고 평균 매매 시세는 칠백이십오만 원.
응, 응.
여기는 대형마트나 병원, 상업시설, 어, 생활에 불편함이 전혀 없어.
맞아, 다, 어, 어. 그치.
공원지나 엑스포공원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운동도 할 수 있고.
응, 응. 만족도가 좋은 곳이야.
삼 위는 조양동 자이아파트.
응, 응.
우리가 알아봤던 아파트들이네.
그치. 관심 있던 곳들이지.
어, 팔백칠십사 세대가 있는데 사십육 건이 거래가 됐어.
응, 응, 응.
오 점 삼 퍼센트고 이천이십 년 오월에 입주했으니까 오 년차 아파트가 됐네.
응, 응, 응. 그치. 어.
평형대는 다양해.
응,
이십사 평, 이십오 평, 삼십 평, 삼십삼 평, 삼십사 평, 오십삼 평, 오십팔 평이 있고 평균 매매 시세는 천삼백칠십팔만 원, 천만 원이 넘어가.
응, 응. 응. 아, 측에 들어가, 금액대가.
신축 아파트는 대체적으로 천만 원 넘어가는 것 같고, 이제 구축은 이제 그 이하이고, 이 등은 조양동의 성호 아파트야.
음, 네. 어, 어, 네.
세대수도 많으니까 거래도 많이 돼.
어, 그치.
일 등 두둥 아파트 알아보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오백 세대 이상에서 일 등은 과연 어딜까?
아, 응, 응, 응.
궁금하지?
두둥.
알려줄까?
어,
일단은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에 입주한 이십팔 년차 아파트고 이십사 평, 삼십이 평, 사십오 평이 있어.
응. 아,
평균 매매 시세도 육백삼십육만 원이야.
육백삼십육.
전형적인 교동 아파트 단지, 그 뒤쪽에 산책길도 있고 해서 내년인가 오픈하는 아파트 있잖아.
어, 여기 영랑호랑 연결돼 있잖아. 아, 그치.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 근린공원이 몇만 평이라고 했지? 삼만 평인가?
어, 응.
그 근린공원도 <laughs> 더불어서 이용할 수가 있어.
그치, 어, 그렇네.
상당히 선호하는 아파트 중에 하나이고, 이 아파트가 어딘지 알려줄까?
어, 응.
교동의 동부아파트라는 곳이야.
어, 어,
정리를 잠깐 해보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단순하게 거래량으로만 보면 조양동의 송화아파트가 그 상권 일 등인 거지.
어, 아, 응, 응, 응. 그렇네.
그리고 백 세대 이상 오백 세대 미만에서 세대수 대비 거래가 많이 된 곳은 조양동의 서희 스타일스 더베 이 차 아파트인 거고, 그리고 오백 세대 이상에서 일 등으로 거래가 많았던 곳은 교동의 동부아파트입니다.
음, 음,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속초에서 가장 거래가 많이 된 아파트들을 알아봤어.
음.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지 않아?
그러게. 그냥 거래만 보는 게 아니구나. 이게 회전율을 안다는 건 사실 몰랐거든?
음. 음.
응,
속초, 고성, 양양과 강릉, 동해, 삼척, 강원도 지역에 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하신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영상 상세 설명란이랑 고정 댓글에 자료를 준비해놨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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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링크를 올려드려야겠어.
응. 참고하기 좋겠다.
어, 네. 오늘도 영상 시청을 해주셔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이천이십오 년도가 됐어.
응,
올해도 우리는 속초, 고성, 양양 쪽에 알려지지 않은 마을들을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탐방하듯이 여행을 다녀보자고.
응, 응, 응.
여행을 다니는 에너지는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
좋아요?
<laughs> 구독자님들의 사랑과 좋아요, 구독, 따뜻한 응원, 우리의 다닐 수 있는 에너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
어, 응, 응. 그래. 응,
우리 구독자님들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를 하자.
그래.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